배임죄 폐지 관련된 건데 어, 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가 최근에 이제 취임 백 일을 맞아서 이번 정기국회 안에 이 배임죄 폐지를 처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.
음.
근데 사실 이재명 대통령의 지금 성남에프씨 사건도 그렇고 뭐 대장동 비리도 있고 백현동도 있고 이런 이제 사안이 기소 사안으로 기소된 상태에서 이 법안을 폐지한다는 거는 뭐 대통령 재판을 다 없애겠다는 거 아니냐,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이렇게 좀 비판을 했죠. 김종혁 최고는 좀 어떻게 <laughs> 보세요?
아니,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뭐라고 페북에 올려놨냐면요.
예. 예. 네.
변호사 이십 년에 별 해괴한 소리.
음.
기업과 주주의 손해 입히고 특정인의 이익 주는 배임죄 처벌이 사법권 남용이라.
네.
그러려면 기업이 아니라 개인 사업하셔야죠.
음.
기업 경영 배임죄 적용은 사법권 남용. 뭐 이렇게 쓰셨어요.
음.
그러니까 본인이 이십 년 변호사로서 배임죄 없애는 건 말이 안 된다.
네. 음.
이렇게 <laughs> 본인이 주장을 하셨어요.
네.
근데 그게 본인이 대통령 되고 나더니 그 갑자기 그 몰라 뭐 본인이 하시는 건지 뭐 민주당이 민주당이 일단 어, 얘기하고 있으니까 배임죄에 문제가 있는 건 맞습니다.
예. 음. 예, 예. 네, 네.
그거는 뭐 국제적인 기준으로 보면 너무 과도하게 경영권을 침해하는 것이다라는 주장도 있어요.
음. 예. 음.
근데 그 그런 경영적 판단과 상관없는 배임죄도 존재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이 두 개를 가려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지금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장동, 백현동 뭐 여러 가지가 다 문제가 될 수가 있잖아요.
네. 음. 예.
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배임죄 자체를 없애겠다.
음.
아니 그 이전에 배임죄 없애겠다고 국민의힘에서 보수정당에서 계속 문제 삼을 때는 절대 안 되라고 그러다가 갑작스럽게 배임죄를 없애야 되겠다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내로남불의 어떤 또 다른 상징이고, 그다음에 본인들에게 불리한 것들은 법을 바꿔서 아예 법을 없애, 법을 새로 만들거나 있는 법을 없애거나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?
네. 음. 음. 네. 음. 예.
그러니까 그거는 받아들이기 어렵죠.
음.
음.
김준일 평론가께서는 어떻게 보세요? 이 법안을 폐지하고 대신 법적 이런 뭐, 어, 공백은 또 다시 채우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.
음.
음.
일단 김종혁 최고가 옛날 발언 가져오신 거, 예, 조국 대표 화법으로 찾느라고 수고했다.
네.
<laughs> 아니 뭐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이재명 대표, 이재명 대통령은 소위 말해서 가장 왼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오른쪽으로 왔던 사람이에요, 실제로.
네. 음. 음. 네.
그러니까 뭐 전략적일 수도 있고 주목을 받아서 그래서 이게 이제 모순된 게 되게 많아요.
음. 예, 예.
그런데 배임죄 관련해서는 사실은 이천십이 년까지는 저런 이제 얘기가 나왔지만은 꽤 오랫동안, 꽤 오랫동안 배임죄는 완화하거나 폐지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여러 차례 했어요.
네. 음. 음, 네, 네.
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그게 약간 일종의 소신처럼 굳어와서 이게 완전히 그러니까 생뚱맞은 건 아니다라는 거고, 저는 국민의힘이 이제 이거 묻고 싶은 게 그러니까 경총이나 경제단체, 오단체나 이런 데에서 배임죄 완화나 폐지를 계속 요구해 왔잖아요.
예. 예, 그렇죠. 음. 예. 예, 그랬죠.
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.
그렇죠.
<laughs> 그러니까 반대를 하려면은 그쪽부터 좀 설득을 해라.
예, <laughs> 지금 민주당.
우리는 이재명 때문에 도저히 배임죄 이거 완화는 못 하겠으니까 니들이 우리를 지지하든 말든 나는 우리는 이재명을 위해서 이재명의 면죄부를 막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할 거야.
예. 예.
좀 정리 좀 해라.
음.
그러니까 만물 만물 이재명 기원설이에요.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.
네. <laughs>
그러니까 그 부분은 논의를 하면서 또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. 예, 그래서 나중에 그런 폐지를 했다가 새로운 배임죄 만들면은 그때는 또 이거는 뭐 이재명 이재명 사, 죽이기다 또 뭐 이렇게 할 건가요?
음, 네, 네. 음.
그러면은 <laughs> 그것도 아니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이 부분은 배임죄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논의를 하면서 하, 하는 게 맞지 않나 그 생각이 들어요.
음. 음. 네.
예.
음, 네. 어, 마지막으로 그 이번에 정부 이제 조직 음. 쇄신 관련해서도 한 가지만 짧게 보고 가고 싶은데요. 그 정부가 조직 쇄신이라는 명분 하에 최근에 이제 기재부와 금융위 이 일 급 고위직이 고위직들을 일괄 사표 제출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했죠. 어, 근데 이게 정부 조직 개편 법안을 또 내는 상황에서 이렇게 일괄 사표를 내면 사실상 뭐 재계나 은행권 여기서는 정책적으로도 좀 갈피를 못 잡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가 나오는데 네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김종혁 최고는 좀 이 사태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.
그러니까 그 어떻게 보면 뭐 누구 일괄 사표 내 이것은 사실은 군사정권 때 했던 그런 방식이잖아요.
음. 네.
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좀 있더라고요. 보니까 트럼프가 등장하고 나서는 뭐 그 일괄적으로 다 나가버려 뭐 이렇게 요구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야 이게 무슨 폭력적이냐.
음. 네. 음.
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나 그 임명권자가 나가라 그러는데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저는 공무원이라는 것은 그 우리가 정치적 중립성을 인정을 해주고 그다음에 임기를 보장해주는 거는 그래야지 삼권 분립이 제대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.
음. 네. 그렇죠. 예.
그럼 공무원들 정권 바뀔 때마다 물론 이게 정무직이지.
음.
근데 막 그, 그, 그 정도 고위직이면 거의 정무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
그렇죠.
근데 다 날려버리면 그러면 자기들 뭐 그 입맛에 맞는 사람들만 제대로 쓸 수 있는 거고 그게 효율성이라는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해봤지만 모든 집단에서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방향을 바라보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.
음. 네. 음. 네. 음.
누군가 내부에서는 아니라고 제동 거는 사람도 있고 다른 쪽으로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니냐는 그런 이견을 제시하기도 하고 그게 그런 다양성을 통해서 민주주의는 성숙하고 정책도 익어가는 건데 지금처럼 저렇게 뭐 누가 봐도 야 내 새끼들 다 안 칠 거야 임명할 거니까 너 전 정권에서 한 애들 다 나가.
그렇죠. 네. 음. 음.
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글쎄 뭐, 뭐 그걸 뭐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게 좀 조심해서 해야 되는데 뭐 지금 현재 정부가 별로 조심을 안 하는 것 같아요.
음. 그쵸. 음. 네. 음. 음.
민주당도 그렇고.
예.
그러니까 좀 판단하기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국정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그 몇 급 이상 간부들 전원 이제 사퇴가 아니라 이제 사표를 내고 거기에서 이제 선별 수리하거나 뭐 이런 경험들이 있거든요.
네. 음. 네. 음. 음. 네.
그래서 이적 이렇게까지 하는 데는 저는 이유가 있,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기재부 이제 개혁 차원에서 하는 거고 여기에서 어, 다 사표를 다 받는 건 아니겠죠.
음. 네.
역시 뭐 필요 평가 내부의 평가를 하는 거고.
그렇죠. 음.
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예전에 그 한 달 기자회견에서 로버트 태권브이 얘기하면서 영희가 타면은 영희가 조종하는 태권브이고 철수가 타면 철수가 타는 거고 원래 공무원은 영혼이 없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잖아요.
음. 네. 음. <laughs> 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기재부의 우리 편 남의 편을 구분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아요.
음. 아, 네.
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의 철학이고 또 공무원들이 알아서 코드 잘 맞춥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적으로 조직을 개편하면서 좀 군기 잡기 성격이 강하다.
음. 네. 음.
일단은 사표 더, 저는 다 써.
네.
이렇게 조금 그런 차원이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기재부 개혁은 이제 재정경제부가 되겠죠.
음.
재, 재경부 어, 개혁이 어떻게 되는지하고 좀 같이 맞물려서 볼 필요는 있겠다 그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 네.
시사저널 네이버 구독자가 삼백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.
구월에 가죠.